오십 대 중후반이 되니까 급격히 배가 나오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특히나 코로나 확진 이후에 잔기침과 가래가 참 오랫동안 가더라고요. 약을 계속 먹을 수도 없고 해서 소화도 잘 되고 기관지에도 좋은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효과가 좋았던 그것 지금 소개합니다. 그것은 바로 무입니다. 특히 가을 무는 보약이나 산삼보다 더 좋다고 하잖아요. 저는 코로나 이후 한 달 이상 장기침과 가래가 계속 생겨서 생무즙을 꿀과 함께 날마다 마셨더니 많이 좋아진 경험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 안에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이 기관지 기능 강화로 기침이나 가래, 목의 통증 예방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감기도 예방할 수 있고요. 무는 백 그램당 십삼 킬로칼로리로 열량이 적고 섬유소가 많아서 영양 과잉에 시달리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특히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칼슘과 칼륨 같은 무기질도 풍부하고 비타민씨는 사과의 열 배가 된다고 합니다. 특히 푸른 부분은 과일처럼 먹어도 될 만큼 단맛과 시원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될 때 무 한 조각을 먹거나 잘 발효된 동치미 국물 한 사발을 마시면 속이 시원해지는 경험을 한국인이라면 한 번쯤 했을 것입니다. 또 화병이 나서 속에서 불이 난다며 동치미 국물을 한 사발 들이키던 어머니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는 왜 그리 어머니 속을 썩였는지요? 또 할머니는 왜 그리 시집살이를 시키셨는지. 결국 어머니께서 제일 먼저 떠나시고 아버지와 할머니께서 오랫동안 힘들게 사셨습니다. 무는 기관지 보호와 소화제 역할도 하지만 세상에나 암 예방과 당뇨병 개선에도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무에 풍부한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생리활성 물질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미국 암협회에 따르면 무와 같은 채소의 충분한 섭취는 암 유발 가능성을 줄일 수 있다고 강조하였으며 웬만한 항암제보다 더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갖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실제로 캘리포니아 대학의 실험에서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암으로 발전되기 전에 이상세포를 죽이고 암세포 증식을 억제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요즘 김장철이어서 김장하느라 힘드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김치할 때 거의 대부분 무채 넣잖아요. 이 무채가 고춧가루에 들어있는 캡사이신과 합해져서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하니 무채 많이 먹어야겠습니다.
무에는 물에 녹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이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기능을 하며 혈당까지 낮춰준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몸 안으로 들어가면 소화관 내에서 빠르게 겔이 형성되는 특징이 있는데 이 겔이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늦추기 때문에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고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분해되는 것이 천천히 이루어지며 혈당도 매우 완만히 상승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은 탄수화물을 꼭 먹어야 하지만 혈당이 걱정되어서 잘 먹지 못했던 분들은 무와 함께 드시면 혈당 수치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실제로 미국 당뇨병 협회에서는 당뇨병 예방을 위해 무를 매일 먹으라고 권장하고 있으니 꾸준히 먹어주는 것이 좋겠네요. 당뇨병은 너무 맵거나 자극적인 것은 피하는 것이 좋으니 무나물이나 무말랭이를 차로 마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이렇게 무는 소화촉진, 기관지 보호뿐만 아니라 암 예방과 당뇨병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 생활에서 무를 빼지 말고 늘 참여시켜서 우리 건강을 지켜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으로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